남자가 말 안 해서 짜증날 때 제가 준비를 했어요. 뭐가 있을까요? 투명인간 취급할 때. 이거 뭘까요? 어떤 상황일까요, 이거? 핸드폰 할 때? 아, 그 앞에 있을 때? 남자친구 째려보는데 본인이 그래 좀 그랬나 봐요. 어, 아, 예요, 예, 후드티, 예, 회색 후드티. 쓰레기 여기. 그런 거 있어요. 근데 이거 다른 거예요. 뭐냐? 남자친구가 아, 나 완배랑 술 한잔 할게 오늘. 어, 완배 내가 아는 친구니까 오케이? 보내줬어. 근데 에스엔에스에서 사진이 싹 올라왔는데 거기에 여자가 있는 거야.
아.
그래서 오빠, 아니 이 여자 뭐냐고. 다이 다이 다이. 완배랑 술 먹는데 잠깐 들렸어. 왜 다이라는 애를 투명인간 취급하는 거야? 그거 왜 얘기를 안 해?
어.
얘기해야 돼, 안 해야 돼? 열 받아, 안 받아? 열 받는다니까 이거?
아줌마도 투명인간 취급하잖아, 사람.
나는 안 해. 다 얘기해 나는.
아줌마 혼자 사는데 중국집에서 음식 시킬 때 젓가락 일곱 개 오잖아.
난 절대. <laughs> 가만히 있어. 하지마!
어?
하지마.
여섯 명 어디 갔어? 왜 음식 일곱 개 와? 여섯 명 어디 갔냐고?
<laughs> 가만히 있어, 놔두지 마. 어? 남자가 말 안 해서 짜증날 또, 또 뭐 있어요? 자, 순간이동할 때. 어, 봐봐, 봐봐. 여자친구야. 너.
어우, 초능력자.
언니, 어, 어떤, 어떤, 어떤 거야, 이거? 어. 어. 그렇지. 맞아. 술 먹으러 간다고 해서 술을 먹으러 가야 되잖아. 근데 알고 보니까 카페에 가 있어.
아,
그런 거잖아. 어디 갔다 노래방 가 있어. 이러면 열 받아, 안 받아? 그 사이에 어디 갔다가 어떻게 하는지 내가 알게 뭐야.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게 조, 이게 제일 너 때문에 열 받아가지고 지금 순간이동을 해가지고 그냥 지가 어?
뭐 하려고 했는데? 뭐 하려고 했는데?
정말 정말 열받는다고.
어. <laughs>
정말 나, 저 여러분 이거 정말 열받죠? 이 양반도 순간이동한다니까?
무슨 내가 순간이동을 해?
분명 아까 리허설하고 지금은 지금 여기 있는데 리허설 끝나고 순간이동했다가 어, 사라졌다니까?
계속 여기 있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?
순간이동 했어 안 했어?
어디로 순간이동을 내가?
와, 이거 봐봐라 진짜. 기원전으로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?
뭔 소리 하는 거야?
순간이동 했잖아.
나 아니야 이거! 자꾸 이러면 나 진짜 화낸다 진짜!
어?
나 화내! 나 화내!
이거 봐라. <laughs> 이거 봐라. 어?
나 화낼 거야.
순간이동 해가지고 기원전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정말.
<laughs> 왜 이런 걸로 놀려?
야, 어, 나 너무 무섭다.
어? 어?
너무 무섭다.